누구야? 음.
What's up? 여러분이 하도 낮에 키라고 그러셔가지고 낮에 한번 켜봤어요. 그냥 심심해서 한번 켜봤는데 몇 분이나 들어오실까요?
아, 또. 나지키.
아우 졸려. 아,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. 오 wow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카키라고 합니다. 올리베쌤입니다. Delay가요? 오늘? 오늘 뭐 할지 비밀. 아. 하하. 낮에 라방 거의 처음 아니야? 사상 최초인 것 같은데. 그지? 다들 이제 일하고 계셔가지고 어차피 못 보신다고 낮에 키면. 맞아요, 아니에요? 머리 한 건 아니고 머리가 자랐어요. 색이 계속 빠지고. 염색이란 게 이게 쉽지가 않은 일이네. 한번 해보니까. 오늘 뭐 하는지는 비밀이고, 제 옆에는 그 윤지연 씨라고 계시거든요. 윤지연 씨 보고 싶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, 머리가 또 자라가지고 정리가 안 되는데, 윤지연 씨 보고 싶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
싫어요.
많은 분들이 손 들고 계신데 빨리 한번 오시죠.
싫어요.
와봐. <clears throat> 아하.
너무 아.
채찍 씨 어디 계세요? 채찍 씨.
싫어요.
실허용이라고 해서 애교 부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? 어우, 허, 오.
야, 나 이거 허리가 여기 없는 거 같아. 보이지 않냐? <laughs> 허리가 되게 없는 거 같이 보이는데?
멋있는데, 멋있는데?
안녕하세요.
하이.
합격했어요? 합격해지, 그럼. 당연한 걸 물어봐요.
형 면허시요?
아,
<laughs> 이 형 90점의 사나이거든요.
아, 그런 얘기를 하지 마.
그냥 합격했다고만 해.
이것도 합격인데, 고득점자죠, 90이면.
어.
사회 통념상 그렇지 않나요?
네, 옆에 누구세요? 남자친구요.
<laughs> 계속 그런 프레임 씌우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저번부터 개 위험해.
알았어, 알았어. 사회적 논란 이야기하지 않을게.
논란 야기하지 마. 아씨. 아, 쇼미 말이 아니고요.
쇼미 아닌데?
쇼미는 비밀이고요.
제 운전면허 합격인데요.
그거 하면은 고소당합니다. 그리고 운전면허 합격하셔가지고.
아, 갑자기 들이밀지 마요. 짜증나.
<laughs> 운전면허 합격하셔가지고, 예, 이분. 면허 얘기였어요, 면허 얘기. 아, 남자친구 또 올라오잖아. 아, 진짜.
<laughs>
하트 감사합니다.
도로주행에서 합격했어요? 좋겠다. 저 도로주행 못 봤는데.
그러니까 도로주행도 안 받고 지금 세상을 다 가진 척 지금. 어? 자동차 베스트 드라이버인 척 겁나 한다니까.
이제 차만 사면 되지 뭐.
<laughs> 가장 중요한 게 없는 거 아니야?
아, 아까 기능시험 보고 BMW 살지 벤츠 살지 좀 고민했어.
이야.
근데 이클은 약간 틀딱 같고.
아, 그치, 그치. 테슬라는 어때요?
좋죠.
아, 테슬라 좋지.
마음은 벌써 뭐 전기차 오너인데.
그치. 다 봐.
개웃기네 이거. <laughs> 아직 면허 없어요. 면허가 없다기보다는
예. 면허가 없지. 어,
차를 굳이 끌고 다닐 필요를 못 느꼈다가 최근에 좀 많이 좀 그랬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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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도로 합격인 줄?
도로 합격도 아니고 그저 기능이에요, 기능. 기능.
아, 기능이어도 이 작은 발걸음이 인류에겐 큰 도약인데.
아니, 이렇게 발끈한다고?
닐 암스트롱이, 루이 암스트롱이가 닐 암스트롱이 한 말이라고.
루이 암스트롱.
<laughs> 닐 암스트롱이 한 말이라고. 면허 시험,
차 이쁜 거 사요. 차 한번 추천, 혼노 형이랑 어울릴 것 같은 차 추천받기 컨텐츠 해볼까?
아, 그런 거 하지 마.
아, 왜?
또 이상한 막 피아트. 아니, 피아트가 이상하다는 소리는 아니고, 경차 추천할 것 같은데, 저 경차 어울리잖아요.
마티즈? 자기 객관화 너무 잘 돼 있고,
보나마나 이상한 fancy한 카드를 분명히 추천할 것 같은데,
팬시, 말이 좋아서 fancy지. 그저 귀여운 차들이잖아요.
도로는 개 떨려요. 저 기능 볼 때 개 떨렸어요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둘이,
아기자기하대.
넌 만해?
글쎄. 시험 통과한 얼굴 좀 보재. 마스크 한번 내려주시죠.
예이. 마스크는 싫습니다.
미니 쿠퍼 올라. <laughs> 아, 근데 미니 쿠퍼 좋아하시잖아요.
역시 그럴 줄 알았어. 아니, 아니, 안 좋아요. 그 핸들이 너무 뻑뻑해가지고.
아, 미니 쿠퍼 좋은데.
아니, 본인이 주인공이면 <laughs> 본인 위주로 좀 해줘. 나 좀 옆에 사이드로 뭔가.
아, 알았어요. 람보르기니 go go.
아, 괜찮지.
람보르기니 좋죠.
연비가 조금 아쉽더라고.
이제 머리가 졸라 이제 거지존에 들어와가지고 제가 쉽지가 않네요, 여러분. 제네시스. 제네시스 괜찮지.
둘이 왜 같이 있냐고요?
저희 원래 <laughs> 저희 뭐 허구한 날 같이 있어서.
왜 같이 있지? <laughs> 응.
예. 아, 피아트 웬일이야 일찍 일찍 하고. 그러니까 낮에 하는 건데 생각보다 별로죠 여러분. 일해야 되고 하는데.
낮에는 좀 뭔가 말하기도 좀 텐션이 좀 떨어지는 게 있지.
그러니까 난 낮에 더 졸려 개인적으로.
바이, 다음에 보자. Bye.
형 잘가.
<laughs>
안녕. <laughs>
웨이비.
케미가 좋대잖아.
아니, 이건 나쁜 뜻이 아니잖아, 멍청아.
그러니까 케미가 좋으니까 같이 계속 해야지.
아, 모르겠고 가방이나 한번 보실?
하여간 은근 고지식하다니까 이 사람이.
모르겠고 가방이나 한번 보실?
아, 그래, 이거 홍보나 하자. 여러분.
가방 생각보다 크죠?
근데 가방 이뻐요 진짜. 한번 돌아봐 주실래요?
이거 뭐가 다른데요? <laughs> 뒤에 끈인데요?
<laughs>
아니, 나 되게 허리 없는 사람 같아. 뒤에 벽이 하얘니까.
졸라 웃긴 게 니트가 안 그래도 크롭이잖아. 더 짧아 보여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그냥 무슨
무슨 허리 없는 사람 같네. 가방 완전 크죠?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보여줄 수가 없지만.
엔간한 거 다 넣을 수 있어요 여기에.
Delay가 좀,
내 폰이 좀 특히 심하더라.
아, 그래? 이게 하다가 좀, 아니, 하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이 delay에 적응이 잘 안 되네.
이 하트가 다 도네이션이면 얼마나 좋을까.
아이, 그럼, 씨, 방송만 하고 있지, 맨날.
<laughs>
자신 있어, 그거는.
아, 나도.
그것만 하고 있는 건 자신 있어요.
니트 사이즈 S도 나오나요?
니트 사이즈 S?
S는 아니고 우리가 1, 1, 2 이렇게 사이즈가 있거든요.
1 사이즈? 네. 네. 1 사이즈? 1 사이즈 있고, 2 사이즈 있고, 있습니다.
<laughs> 사이즈. 네. 오케이. 근데 지금 사실 저의 카톡으로 일카톡 이거 딱 키자마자 계속 와가지고 일카톡이 저 지금 되게 당황, 말을 계속 읽는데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끊겠습니다. 예.
좀 이따 차에서 보자.
바이. 바이. 아, 그래. 좀 이따 차에서 봐.